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독산 이동에서 38년째 거주하고 있는 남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동네에서 38년을 거주하셨다고 했는데 우리 동네의 첫 느낌은 어떠셨어요?
결혼해서는 36년 살았고 처녀 때부터 독산 이동에 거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를 되돌아보면은 뭐 지금하고는 당연히 틀리죠. 그때는 뭐 차도 많지 않았고, 근데 왠지 고향 같은 느낌? 뭐 그냥 포근하고 또 왠지 내가 고향에 안 가도 고향 같은 느낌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그런 동네고, 또 그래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예.
사장님, 간단하게 우리 가게 자랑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가게를 자랑하자면은 뭐 굳이 자랑거리는 아니지만 젊은 사장님이 서빙하는데 아주 친절하게 잘하셔요. 그래서 친절함이 아주 최고로, 친절함이 최고라고 주변 사람들도 칭찬하고 또 손님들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만족을 하고 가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예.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가장 뿌듯하셨던 순간은 언제신가요?
글쎄요, 혼자 오신 분이 식사를 하고 가셔가지고 다시 가족분이나 지인분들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그 집에 맛있더라, 그 집에 한번 가봐라 해가지고 또 오시는 분도 있고, 또 처음에 오셔가지고 드시고 가서 또 다음에 또 손님들을 모시고 대접한다고 모시고 재방문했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손님이 있으셨다면 어떤 손님이 있으셨을까요?
글쎄요, 제가 이걸 운영한 지가 지금 한 8년째 접어드는데 또 몇 년 전에 조그만 영양제를 하나 사오셨어요. 그러면서 아무리 바빠도 건강장을 잘 챙겨가면서 일하라고 그렇게 건네주고 가실 때, 근데 그분도 지금 간혹 오셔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고 꼭 이렇게 가족 같은 그 느낌이 들어서 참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를 위해서 특별한 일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혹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셨어요?
글쎄요, 뭐 자랑은 아닌데 제가 이제 몇 년 전부터 복지관의 어르신 분들을 식사 대접을 했어요. 그래서 또 하고 싶었고 또 그래서 지금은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지만은 또 코로나19가 종식이 되고 하면은 또 할 생각이고 또 하고 싶었던 거니까 계속 할 생각이고 또 그 복지관 어르신 분들이 참 보고 싶네요. 빨리 뵈었으면 좋겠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또 소상공인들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사장님이 직접 느끼시는 상황은 또 어떠신지 말씀해 주세요.
예. 뭐 내가 느끼는 거랑 다른 소상공인 분들하고는 느낌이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지금 뭐 말을 안 해도 굳이 말을 안 해도 다 피부로 느끼는 부분이라 뭐 그렇지만은 또 언젠가는 이 어려운 시기가 또 지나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 또한 지나가니까 좀 더 힘내시라고 응원 한번 해주고 싶네요. 예.
자, 우리 동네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좀 원하는 동네의 모습이 있으실까요?
글쎄요, 지금도 뭐 살기는 편한 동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 와서 처음에 와서 지금까지 내가 거주를 하고 있는 거고 또 앞으로도 또 이사 갈 생각이 없어요. 예전에 뭐 장사를 인천에서 했을 때는 이사 가지 않고 그냥 여기서 출퇴근하면서 이 동네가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 또 바라는 게 있다면은 굳이 바라는 게 있다면은 뭐 문화시설이라든가 생활시설 또 뭐 체육시설 또 이렇게 보면은 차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주차 공간이 좀 넓었으면 좋고 또 이런 것들. 지금도 살기는 좋지만 또 바람이라면 또 이런 게 또 좀 더 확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예.
사장님, 금천 50 플러스가 우리 동네에서 어떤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원하는 모습이 있으실까요?
원하는 거는 제가 이제 50대잖아요. 이제 제가 이제 60을 바라보고 있는 50대인데 글쎄요, 뭐 20대, 30대, 40대, 50대 나름대로 있지만은 50대가 50대끼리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든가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내가 뭐 고민이 있는데 뭐 70대나 80대한테 얘기하면 그게 공유가 안 되잖아요. 근데 요 50대만큼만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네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마지막으로 우리 가게 베스트 메뉴 소개해 주세요.
저희 가게는 점심에 간단한 식사 메뉴가 있고요. 또 아구찜, 해물탕, 뭐 해물에 관한 한 다 찜탕이 있고요. 직접 제가 이제 아구 같은 걸 잡아서 해요. 그래가지고 손이 많이 가요. 그래서 바쁘고 그만큼 또 제가 신선한 해물로 대접을 하니 또 맛있을 거고 또 한번 와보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서 예, 한번 오세요.
좋아요.
사랑합니다 하고 맛있는 저희 가게 맛있는 음식 드시러 오세요. 그래. 그럴까요?
너무 귀여워.
괜찮아요? 너무 오글거려.
네.
주민 너 이렇게 해야 돼? 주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맛있는 음식 드시러 털보 해물탕으로 오세요.
해물탕으로 오세요.